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스티브 안드레아스와 찰스 폴크너의 기적의 NLP 심리학입니다. NLP 입문서라고 불리는 이 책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꾸는 신경 언어 프로그램 기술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동기부여가들의 연설과 성취 목표를 다루는 책 등의 기저에 있는 부분이 NLP라고 생각하는데요. NLP가 무엇인지, 어떻게 우리는 NLP를 이용해서 바뀔 수 있는지, NLP의 다양한 기술들이 무엇이 있는지 등이 이 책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21일간의 변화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나온 기술들보다 어떻게 NLP 프로그램이 우리의 동기를 부여하고 내가 원하는 성취를 만들어내는지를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NLP는 저도 강의를 듣다가 몇 번 들은 용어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NLP는 내가 나에게 하는 말이 결국 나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Neuro Linguistic Programming의 영어 앞 철자를 따서 이야기하는 것으로 말 그대로 신경 언어 프로그래밍입니다. 신경은 오감을 통해서 전달하는 정신적인 전달 통로를 이야기하는 것이며 언어 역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입니다. 소리를 내서 하는 말도 있고 속으로 이야기하는 말도 있으며 나의 습관이나 신념을 드러내주는 제스처 등도 포함된다고 하는데요. 프로그래밍은 말 그대로 소프트웨어와 같은 언어를 과학공학에서 빌려왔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무한한 내적 능력을 가지고 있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그 능력을 끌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능력을 끌어내기 위해 도와주는 방법이 NLP라고 하는데요. 스스로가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고 원하는 것이 될 수 있으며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다고 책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두 저자인 스티브 안드레아스와 찰스 폴크너는 10년 이상 많은 내담자들을 만나고 그들과의 연구를 통해 NLP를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변화할 것인가 고통받을 것인가 라는 두 가지의 질문이 책에서 나옵니다. 사람들은 모두 변화하고 싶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변화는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빠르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죽을 뻔했을 때, 변해야겠다고 생각할 만한 극단적인 사건을 경험했을 때 등 그 사건으로 인해서 사람은 한순간에 변화를 한다고 합니다. 변화라는 것은 단 한순간에 되는 것이며 예를 들어 컴퓨터 본체 하드웨어가 사람의 몸이라고 한다면 소프트웨어로 하드웨어인 컴퓨터 프로그램을 바꾸는 것처럼 우리 역시 새로운 명령어, 새로운 변화를 원하는 말을 소프트웨어인 우리 언어에 추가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NLP는 일생 동안 지속하지 않던 습관을 변화시키고 새로운 믿음, 신념을 갖기 위한 1시간 이내의 방법을 알려준다고 합니다. 신경 언어 프로그래밍에서 중요한 것은 우수성을 모델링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인데요. 저 역시 이 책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이라고 하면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능숙한 스키어들의 모습을 녹화해서 그들의 모습을 분석했더니 전체적인 스키를 타는 모습은 달랐지만 스키를 타는 동작을 짧게 끊어 아주 작은 행동 단위로 나누어서 보았더니 그 행동은 모든 스키어들이 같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작은 행동 단위를 이 책에서는 Isolate, 분절이라고 합니다. NLP는 그 분절, 스키를 잘 타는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하는 그 짧은 행동을 닮으라는 것이 핵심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을 연구했고 그들의 행동을 변화시키는 내적인 방법을 배운다고 하는데요. NLP를 통해서는 스스로의 행동, 느낌, 생각을 당연히 바꿀 수 있으며 명령어를 추가하면 달라지는 프로그램처럼 인간 역시 그렇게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주관적 몰입과 객관적 관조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전자는 스스로가 되고 싶은 것 또는 맞이하고 싶은 장면 등을 상상하면서 그곳에 직접 참여하는 것이고, 후자는 자신이 원하지 않는 상황이나 경험에 객관적인 상태로 바라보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NLP는 이 두 가지에 상대방의 관점까지 추가해서 다양한 경험의 구조를 말하고 있는데요. 긍정적인 상황의 동기를 부여받기 위해 주관적인 몰입을 필요로 하며 두렵거나 공포심을 느낄 때는 객관적인 관조를 취하는 것을 지향합니다. 사람들은 생각보다 자신의 말과 자기가 그리는 그림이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데요. 인위적으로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NLP는 스스로가 하는 긍정적인 언어와 본인이 되고 싶은 언어를 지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자기가 되고 싶은 것, 원하는 것을 이미지로 그려서 스스로에게 주입시키는 등의 훈련을 통해 성취하고 싶은 것, 목표 등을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NLP에는 여러 원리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군가 할 수 있다면 다른 사람도 배울 수 있다. 마음과 몸은 같은 시스템의 일부이다.
사람들은 이미 필요한 모든 자원을 가지고 있다. 모든 행동의 기저에는 긍정적인 의도가 있다. 인간은 의사소통을 하는 존재다가 와닿았습니다. 특히 인간은 자기 자신과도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NLP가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화, 사진, 우수성의 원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이는 예시일 뿐 자신의 몸인 하드웨어에 정신적인 부호화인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주입함으로써 자신을 변화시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12장 중에서 동기부여하기, 목표 성취하기, 인간관계 맺기 3장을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동기는 우리가 알다시피 지향적 동기와 회피적 동기가 있다고 합니다. 두 가지 모두 적절한 상황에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동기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영향을 미치는 내적 프로그램이며 두 동기를 적절하게 사용한다면 어떤 동기를 사용하든 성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동기를 만드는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하는 요소는 가치라고 합니다. 가치와 동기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요소이자 내 삶을 살아가는 데 아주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동기를 얻기 위해서도 전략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며 회피적 전략이 더 성공으로 가는 방향을 제시할지 지향적 전략이 내가 원하는 것을 달성하도록 도와줄지를 파악해 내가 가는 방향에 맞게 사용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에게는 목표 성취가 어렵지 않다고 합니다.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역할이 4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개인, 직업, 가족, 시민으로서의 역할을 정리해야 하는데요. 또한 목표를 정리하면서 쪼갠 단계별 목표를 지속해서 달성할 수 있도록 적어가면서 우리는 확인해야 합니다. 성공을 정의하지 않으면 성공을 잡을 수 없다고 하는 것처럼 목표를 정의하지 않으면 목표를 성취할 수 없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도 NLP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인간관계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 라포 형성을 잘해야 하는데 라포 형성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서로 만족할 수 있는 목표를 정하고 상대방의 비언어적인 부분인 목소리 톤, 말의 속도 등을 맞추라고 합니다. 또한 매칭, 일치시키고 미러링, 따라하고 pacing, 보조하기를 하면서 라포 형성을 하라고 하는데요. 결국 스스로가 인간관계를 잘 맺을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함으로써 긍정적인 요소들을 스스로에게 말하고 관계를 잘 만들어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본인에게 지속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NLP 트레이너들은 우리나라에도 존재합니다. 스스로가 가진 잠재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본인을 트레이닝 시킬 수 있는 NLP 트레이너가 되는 것이 중요한데요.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결국 나를 만든다는 이야기처럼 생각의 중요성을 한 번 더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책의 뒷표지에 나오는 생각이 행동을 바꾸고 행동이 습관을 바꾸고 습관이 인생을 바꾼다는 문장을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내면에 어떤 프로그램을 가져야 하는지를 한 번 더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스티브 안드레아스와 찰스 폴크너의 기적의 NLP 심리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